안녕하세요. 박그리버입니다. 오늘은 손쉽게 치킨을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자신 있는 커리로 내립니다. 그리고 템을 먹습니다. 이제 싸울 준비가 끝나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저는 파밍을 끝마치고 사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다리 쪽에서 싸우는 것 같아 저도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저 녀석은 저를 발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한 발을 쏘고 죽습니다. <laughs> 버그인가? 이제 눈 뜨고 하겠습니다. 저는 루인스에 내려서 매드무비를 찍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치킨은 쉽게 먹습니다. 이상 치킨장인 박그리버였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